출국납부금이란 국제선 항공편을 이용하는 승객이 출국할 때 내야 하는 일종의 세금이에요. 원래는 모든 승객에게 일만 원이 일괄 부과되었는데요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 일부터 법이 개정되면서 납부 금액이 낮아졌어요. 만 십이 세 이상은 칠천 원, 만 이 세에서 십이 세 미만은 아예 면제되는 방향으로요. 법 개정 이후 출국한 승객은 출국 납부금을 더 많이 낸 셈이 되기 때문에 차액을 환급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. 신청 대상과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. 신청 대상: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 일 이전 항공권을 발급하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 일 이후 출국한 경우 환급 금액. 만 십이 세 이상 삼천 원, 만 이 세에서 십이 세 미만 일만 원, 만 이 세에서 십이 세 미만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환급 신청 가능. 신청 기한 출국일로부터 오 년 이내. 신청 방법: 출국 납부금 환급 서비스 온라인 신청. 유의사항: 환급은 칠월 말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. 자세한 내용은 출국납부금 환급 서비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